강한 자가 약한 자에게 못할 짓이 없는 것 같이 약한 자 또한 살아남기 위해 못할 짓이 없는 법입니다.
정녕 명길이 말하는 것이 살아서 돌아가고자 하는 길입니까?
상언의 말은 지극히 의로우나 그것은 그저 말에 지나지 않습니다. 상언은 말을 중히 여기고 삶을 가벼이 여기는 자입니다.
명길이 말하는 삶은 곧 죽음입니다. 차라리 가벼운 죽음으로 죽음보다 더 무거운 삶을 지탱하렵니다.
죽음은 가볍지 않습니다. 상언이 말하는 죽음으로써 삶을 지탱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명길은 삶과 죽음을 구분하지 못하고 삶과 죽음을 뒤섞어 삶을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견딜 수 없고 치욕은 견딜 수 있습니다. 만백성과 함께 죽음을 각오하지 마십시오.
한나라의 국왕이 오랑캐에 맞서 떳떳한 죽음을 맞을지언정 어찌 만백성이 보는 앞에서 치욕스러운 삶을 구걸하려 하십니까? 저는 차마 그런 임금을 받들지도 지켜볼 수도 없으니 지금 이 자리에서 제 목을 베십시오.
무엇이 임금입니까? 오랑캐의 발밑을 기어서라도 제나라 백성이 살아서 걸어갈 길을 열어줄 수 있는 자만이 비로소 신하와 백성이 마음으로 따를 수 있는 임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신의 목을 먼저 베시고 부디 이 치욕을 견디십시오.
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우시절 원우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쿠나입니다.
어느덧 저희 열여섯 번째 영화 발굴을 앞두고 네, 네, 저희 진도가 꽤 많이 나갔어요.
아, 벌써 열여섯 번째인가요? 원우 씨가 이 내용을 함, 항상 뭐 몇 번째 영화다 얘기해 주다가 어느 순간부터 안 했잖아요.
네. 음, 네. 그래갖고 오늘 좀 샜어요.
<laughs> 헷갈리니까.
제가 그 오는 길에 어, 우리가 얼마나 했을까?
음, 음. 많이 했다.
많이 한 거예요.
진짜.
저희 뭐 신해철 편이라든지 이런 거 다 빼고 센 거예요.
그쵸.
영화만 센 게 열여섯 번째입니다, 오늘이.
오, 오.
네, 그런 가운데 이제 벌써 저희의 이제 여름이 또 지나가고 있어요. 올해 여름은 조금 그래도 독특한 이벤트가 하나 있었던 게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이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로 폐막을 했습니다.
아, 그쵸.
이 우리가 한국인이라고 하는 자각을 하게 되는 대표적인 경험 중 하나가 사실 이제 뭐 전쟁이 아니고서야 그 다음엔 이제 스포츠 이벤트 아닐까 싶은데 그렇죠.
이런, 이런 메가 스포츠 이벤트.
혹시 이 조쿠나 선생님 이번 올림픽 좀 유심히 어떻게 보셨어요?
저 처음에는 관심이 없을 줄 알았는데 저는 매번 이 스포츠 이벤트에 굉장히 진심인 사람인 것 같아요.
네네, 저도 그랬어요. 음. 네. 아, 맞아요. 그런 게 느껴져요. 되게. 음.
<laughs> 열심히 보고 이번에도, 이번에는 게다가 무관중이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영 신이 안 날 줄 알았으나 어, 자영업자분들은 되게 힘드셨을 것 같지만 뭐 호프집에서 모여서 이제 응원도 하고 이렇게 해야 좀 매출이 나올 텐데 어쨌든 집에서 열심히 치킨 시켜 먹어가면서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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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치킨집은 그래도 좀 많이 매출이 나왔을 것 같기는 해요.
그, 그럼 그나마 조금 네, 네, 열심히 봤습니다.
예, 예. 예, 그나마, 그나마. 이번 올림픽 혹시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셨어요?
뭐 다른 분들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
예.
저는 처음에 뭐 원우 씨는 어떤 음, 그렇죠.
처음에는, 예, 예. 뭐 이제 우리 양궁의 안산 선수로 시작해서 이제 뭐 마지막은 좀 그 중간에 이제 뭐 야구 대표팀 얘기가 좀 나왔다가 말미에는 이제 여가, 여, 여자 배구팀으로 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느낌으로 저는 봤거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뭐 개막식, 폐막식 이런 <laughs> 정말 야, 일본이 언제 이렇게 좀 이런 표현은 그런가요? 일본이 언제 이렇게 망가졌지? 라는 생각이.
일본의 쇠락을 보는 느낌이었죠. <laughs>
<laughs> 야, 그래도 그 오 년인가 전에 그 리우 올림픽 폐막하고 이제 일본 그 굉장히 잘했었잖아요.
그때는 엄청난 기대감이었어요.
그 아베 신조가 막 뿅 하고 등장해가지고 막 음악도 너무 좋고 화면도 너무 좋고 와, 일본 살아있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렇죠. 프리퀄? 네, 그렇죠. 우리가 뭐 다들 기대했죠. 도대체 마리오가 나올까? 포켓몬이 나올까?
네.
얼마나 많은 그 드래곤볼이 나올까? 이 캐릭터 천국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그냥 귀신 들린 사람이 나온 것 같던데요, <laughs> 하면.
<laughs> 심지어 폐막식은 약간 장례식 분위기였다라고 하면서 예, 혹평을 받았죠.
네. 그, 아, 나 정말 그 스포츠 경기 중에서는 그 어떤 게 좀 기억에 남으셨는지.
뭐 우리나라 선수들 위주로 보면 저는 초반에는 제가 탁구를 좀 좋아해요.
네. 어.
예전에 초등학교 때 약간 탁구 선수도 했었어요.
네. 어, 진짜요?
<laughs> 모르셨죠? 예.
<laughs> 어, 은근히 한 거 되게 되게 열심히 살았다.
그래서 탁구를 좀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끈기가 없었지.
초딩 때부터.
<laughs>
아니, 초딩이 무슨 끈기를 발휘 그, 탁구, 예, 예.
그래서 탁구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 중에 유승민 씨가 있었어요.
네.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저희 학교는 아니었는데 이미 그 소년 한국, 소년 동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네네.
거기에 이미 그 유승민 씨가 전국 대회 일 등을 했던 기사를 제가 봤던 기억이 나요.
휩쓸고 다녔어? 아, 대박.
그리고 이천사 년에 아테네에서 그분이 정말 엄청난 이변으로 금메달을 갑툭튀 금메달을 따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되게 반가웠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탁구를 열심히 봤는데 그 신유빈이라고 저는 그 신유빈 씨랑 니시아리안인가 하는 그 룩셈부르크 그 할머니 탁구 선수, 예, 오십 대 중반에 물론 할머니는 아니지만 어쨌든 선수로서만 따지면 뭐 환갑진갑 넘긴 거나 마찬가지인데, 네.
음, 탁구. 예. 예, 너무 귀여운 그 선수 있잖아요. 아, 그쵸. 그, 맞아, 맞아, 맞아. 오십 대에 아주. 네. 네. 뭔가 그 코치의 느낌이신데, 이제 어떤 중국 고수 같은 느낌으로.
마치 이 회차 연속으로 이 얘기를 하는데 드래곤볼에 있는 무슨 무천도사랑 탁구를 치는 느낌이었어요.
예.
뭔가 무림 고수랑. 근데 우리가 그런 스토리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네네.
어린 친구가 뭔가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해가는 스토리를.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신유빈 씨 이야기에 되게 몰입해서 좀 봤었고, 그다음에 이제 태권도가 하나도 못 땄다는 게 좀 아쉬웠어요.
음, 그게 있었네. 맞네. 네, 네. 어, 재밌다. 그쵸. 근데 태권도가 뭐 저도 자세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격투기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터치 게임처럼 돼버린 느낌이 좀.
금메달을. 네. 아, 그쵸. 좀 머리를 엄청나게 세게 가격을 해도 점수가 안 올라가더라고요.
아, 거- 거기 판넬이 없었구나 거기는.
기절을 한 만큼 치는데, 네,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거를.
어, 좀 주객이 전도된 듯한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사실 다 기억나요. 펜싱 선수들은 왜 이렇게 다 예쁘고 잘생겼지?
펜싱이 또 약간 귀족 운동이라서 아, 그런 그런가 봐.
어, 그래서 정말 귀족 같은 사람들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런 것 같아요.
펜싱 안 배우기 잘했다 이런 생각했고요. 제일 멋있었던 거는 근데 사실 막판에 그 우상혁 씨 높이뛰기 선수.
<laughs> 네네. 네. 아, 그쵸.
와, 그거 보셨어요?
네, 저 봤어요.
저는 그걸 라이브로 봤거든요.
네.
그게 아마 무슨 야구 할 때였어요, 우리나라. 야구, 어, 야구 게임을 할 때였는데 다 야구에 다 보다가 다들 우상혁으로 <laughs> 돌렸잖아요.
음, 같은 사 등인데. 음. 네네. 야, 근데 그러니까 그 우상혁 선수의 그냥 attitude라고 하죠. 그 스포츠에 임하는 그런 느낌이 너무 유쾌하고 멋있고 그러니까 인싸 기질이 있어.
아, 멋있었어요. 그분은 좀 인싸더라고. 어.
인스타그램 하시면 아, 정말요?
저, 그, 저 그분이 인스타, 인스타그램 팔로우예요. 제가 웬만하면 팔로우 안 하잖아요, 유명 인사들.
그러니까요. 유명인 잘 안 하잖아.
예. 근데 팔로우예요. 너무 멋있더라고, 이 사람.
어, 너무 멋있었어요. 제가 보기에도.
예, 예.
근데 같은 사 등을 했는데 이 야구팀은 조금 전혀 다, 다른 평가를 좀 받지 않았나 싶어요.
음. 그쵸. 지금 사 위를 한 게 세 개가 있어요.
이번에. 네.
여자 배구가 사 위를 했고요.
음.
우상혁 씨가 사 위를 했고요.
네. 야구가.
한국 남자 야구가 사 위를 했죠.
네.
물론 남자 야구는 여섯 개 팀 중에 사 위예요. 그리고 우리가 디펜딩 챔피언이었고, 제가 뭐 야구도 좋아했었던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좋아해요.
좋아하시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근데 오승환 씨가 마지막 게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도미니칸 공화국이랑 할 때 맞았잖아요.
네. 음, 음, 음. 엄청 때려 맞았죠. 네. 네.
근데 너무 슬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승환이 우리에게 해준 게 얼만데 내가 감히 못 가겠더라고.
음. 그렇지. 어, 그래. 마, 맞아.
<laughs> 어.
아야, 오승환을 까는 거는.
오승환 아니 나이 사십 먹은 사람이 거기서 땀 뻘뻘 흘리면서 하는데,
그래. 그, 그 사람은 군면제가 달린 것도 아닌데, 막말로.
그리고 오승환은 돌부처라는 별명이 있는데 그 돌부처의 표정이 일그러질 때 아 정말 슬프더라고요.
예, 예. 음. 하, 슬프네. 예.
뭐 그래서 요번에 욕 많이 먹은 그 양의지 포수도 불만을 제기하면서 봤지만 하, 막 그 더위에 땀 흘리는 노장 선수들을 보니까 네, 그냥 뭐 욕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네네. 네. 네. 네.
네.
아유, 그렇구나. 이번에 워낙에 좀 성, 그 성적도 안 좋게 저희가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 이후에 지금 가장 성적이 안 좋았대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들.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십육 위인가 했잖아요. 십칠 위였나요?
네네. 뭐 한 그 정도?
네, 그 정도를 했던 뭐 그, 저희가 저희도 저희 같이 나이 많은 사람들도 정신 들고 나서는 처음 보는 성적이잖아요.
어쨌든 십오 일을 우리가 헝가리한테 졌어요. 그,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워낙에 도쿄올림픽에 대한 기대치가 조금 낮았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음. 이 스포츠가 줄 수 있는 감동은 많이 그래도 우리가 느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그 우리나라가 뭐 성적이 저조했다 이런 것보다 관중 없이 뛰어야 하는 선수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금메달을 따신 분들 물론 저희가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지만 관중이 있는 상태에서 딱 세레모니를 하고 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최고의 성적을 거두고도 예, 조금 아쉬웠을 수 있어서 더 깊은 축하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음, 그렇죠. 맞게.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마음들도 어느 정도 전달되지 않았나 싶은 게 멀리서 저희 무관중인 채로 이제 그 화, 티비 화면을 보면서 저희가 멀리서 응원의 마음만을 보낸 거지만 이번에 저는 여, 여자 배구 그 결과와 여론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 그래도 우리 이 스포츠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어떤 관점이 조금 많이 성숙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예전만 하더라도 막 만약에 십육 위로 귀국했으면 되게 막 진짜 초상집 분위기 비슷하게 됐을 것 같은데 사실 요번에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국민들 여론이라는 것도 물론 남자 야구팀에 대해서는 조금 비판적인 여론이 있었지만 이 메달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음.
예를 들면 우상혁 선수나 말씀하신 그런 예, 뭐 메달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고 또 비인기 종목들에 대해서는 다 우리가 조금씩 평소에 챙겨주지 못한 거에 대한 그렇죠.
그렇죠. 뭐 근대 오종 뭐 이런 거. 어떤 부채의식.
약간 미안한 마음도 가지고 있고, 또 저는 최근에 그 뉴스 보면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아, 너무 우리나라 선수들만 올려치기 하고 상대방 다른 국가 선수들도 다 최선을 다해서 정말 세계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온 사람들인데 우리나라 그 중계진들이 너무 편파 판정을, 저기 편파 중계를 하는 거 좀 불편하다 라고 하는 시각도 나오는 걸 보면서 오, 그래도 이제 우, 우리나라는 우리 편, 상대편은 나쁜 편이라고 보는 관점이 이제 아니구나.
음. 그렇죠. 어. 보다 올림픽 정신에 근거한, 네.
그렇죠. 그런 지점들이 저는 스포츠 바깥에 있는 이야기들도 조금 흥미롭게 봤었던 그런 도쿄올림픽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랬던 것 같아요. 이번 올림픽에서 우리가 그동안 뭐 우사인 볼트나 뭐 마이클 펠프스 뭐 이런 사람들이 아주 아이코닉한 그 올림픽에서 최고 빅스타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수영 선수. 음. 네네. 네.
근데 이번 올림픽은 좀 그런 선수가 상대적으로 덜했다라는 평가를 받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그래도 핫했던 선수가 그 시몬 바일스인가?
네네. 음.
그 여자 체조 육관왕을 목표로 했던 사람이에요.
음. 아. 아, 그랬구나. 전 심지어 그분 또 몰랐어요.
네, 모르시죠? 근데 이천십육 년에 리우에서 사관왕을 했고 그 이천이십 요번 도쿄 올림픽에서는 이 사람은 전체 금메달을 다 목표로 했던 사람이에요.
네. 이야. 네. 음.
근데 미국 단체 여자 단체 체조 게임에 참가했다가 실수를 해요.
음. 네.
그러면서 일종의 그러니까 뭔가 부담감 때문에 못 뛰겠다 이런 걸 선언합니다.
음. 네네네. 음.
그래서 나중에 그냥 개인전에 맨 마지막에 나와서 동메달 하나를 따, 따가요.
네.
근데 정말 저도 인상 깊게 본 게 미국에서도 모두 다 막 갑자기 셀럽들이 지지를 하고요.
음.
어, 되게 용기 있는 고백이다.
어. 어.
당신이 우린 괜찮다.
네.
메달 따지 않아도 된다.
음, 음.
당신의 선택을 존중한다.
그렇지.
그리고 마지막에 그 동메달을 따는 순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해주고 시몬, 시몬 바일스가 이제 미국에 돌아갔을 때도 많은 인파가 나와서 예, 정말 환영해줬다는 걸 보면서 보다 뭐 올림픽 정신에는 개폐 회식은 좀 <laughs> 망했지만 예, 그렇지만 사람들이 더, 더 이렇게 평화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인상 깊은 내용도 있었습니다.
어, 멋있다. 네. 금이환양. 음. 네. 음. <laughs> 네. 어. 여러분들 어떠세요? 조쿠나 셰프가 이렇게 스포츠에 대해서 되게 진심이에요.
네, 스포츠의 진심이에요.
저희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플레인 앤 라우더에서도 이제 이천이십 년 여름에 라스트 댄스라는 그 넷플릭스 다큐, 다큐멘터리를 굉장히 심도 있게 다루는 모습을 저희가 아직도 들으실 수 있으시고, 그다음 그거 아세요?
네.
이번에 올림픽이 일 년 늦춰가지고 개최됐다 보니까 다음 동계올림픽이 이제 내년이에요.
그렇죠. 내년 난리 납니다.
내년이 난리 나더라고요.
내년은 그 동계올림픽을 시작하고요.
뭐뭐가 있죠? 일단 연초에 벽두부터.
연초에 동계올림픽이 끝나고 나면 이제 대선을 해요.
아, 그렇지.
동계올림픽과 대선, 그 다음에 아시안게임 있어요.
아, 맞네. <laughs> 아,
그리고 나서 월드컵 있어요. 그럼 월드컵 중간에 또 최종 예선 뭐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년 굉장히 바쁩니다, 여러분.
아, 그러면 아, 우리 어떻게 그 스포츠 서브 채널 하나 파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어, 뭐 개인적으로 하나 해볼까 지금 생각 중이고 <laughs>
네. 그러니까 어디 뭐, 뭐 이렇게 발골하는 채널 하나 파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스포츠 전문으로.
가가지고 같이 떠들어 드릴게요. 어, 너무 재밌을 것 같다, 진짜.
제가 어렸을 때 스포츠 기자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잘하실 것 같아요.
야구 전문 기자 같은 거로 해서.
잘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무튼 그래서 내년 굉장히 바쁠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저희가 개인적으로 조쿠나 셰프랑 저랑 가장 즐거웠던 기억 중에 하나도 어떻게 보면 그 월드컵 때였잖아요.
아, 난리 났었지 우리.
어, 네, 그때 너무 재밌었잖아. 우리 한국이랑 독일전.
그치. 이천십팔 년.
네. 와, 그게 이제 내년이면 벌써 사 년 되는 거예요?
어.
<laughs> 아, 시간 개빠르다, 진짜로.
우리가 아 정말 주름살이 하나 좀 더 늘은 것 같은데.
아, 그러게요.
그래서 이번에 올림픽 때 그 우리나라 뭐 김제덕 선수, 뭐 양궁 뭐 아, 그쵸, 뭐 안산 선수, 안산 선수가 여섯 개 중에 세 개나 땄잖아요, 금메달을.
네. 네. 어, 어떤 그 양궁이었죠? 네. 귀요미. 네. 맞아요.
근데 그분이 심박수가 되게 그 요동치지 않는 걸로도 유명했단 말이에요.
너무 멋있어. 맞아요. 막 우- 저희만 해도 그 그냥 짐에서 운동할 때 막 백삼십 이렇게 막 가잖아요.
아니 지금 호우시절 나올 때만 해도 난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 금메달을 걸고 화살을 쏘고 있는데도 막 백팔 막 이런 느낌이야.
그니까 대단하더라고. 근데 그거를 재는 기술이 센서가 아니더라고.
너무 멋있어. 네. 그 그게 이게 외부에서 그냥 촬영하는 거라고 하던데요.
카메라로 잰 거래요.
그 정확한 거 맞나 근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 그 기술력이?
너무 신기해요, 저도.
그래서 뭐 저는 수영의 속도 같은 것도 카메라로 하는 것까지는 오케이.
네. 음.
거기까지는 그러, 아, 내가 아, 캐치업 할 수 있겠어 했는데 와, 이 심박수까지.
어, 어, 어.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관중들까지도 다 잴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카메라가 있으면.
네. 그러면 얼마나 창피할까?
너무 신기해. <laughs> 관중들이 더 높을 거야, 아마.
<laughs> 막 우리 거 하는 거 보면 쟤는 심장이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는 우리는 우리가 호우 시절에 녹음하러 임하는 우리의 심박수보다 조회수가 낮잖아요.
정말 대표적 쫄보들. <laughs> 우리가 어떻게 군대 장교 생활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정말 심호흡 많이 했었다. 우리 군생활 할 때.
영공방위가 잠깐 헐거워졌던 시간이죠.
<laughs> 저희 누나가 저희 누나가 맨날 아 진짜 난 제가 군생활 하는 거 보면 나라의 미래가 너무 불안해라고 말했었던.
아, 지금 우리나라 국방력 좋아요. 우리 둘이 전역했으니까.
<laughs> 맞아요. 사실 제가 이 얘기를 잠깐이나마 꺼내본 이유는 오늘 저희가 나누려고 하는 이야기 역시 이 국가란 무엇인가 하는 문제와 좀 관련이 있습니다.
음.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아니고 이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있었던 전쟁과 정치, 국가의 존망을 둘러싼 철학 논쟁을 둘러싼 그 작품을 다루려고 하거든요. 남한산성이라는 영화를 한번 발굴해 볼 생각인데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국가란, 정치란, 또 리더란 무엇인가요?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우리의 국가를 그리고 우리들 자신을 데리고 가야 하는 걸까요? 이 어려운 질문에 지금부터 저희가 한번 나름대로의 대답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번에 그 남한산성 저희가 하기로 예고해놓고 좀 죄송했어요.
네. 어떤
저희의 외유 기간이 너무 길어서 그 뭐 민생 발굴하고 연애 발굴하고 뮤지컬 발굴까지 하고 나니까 음, 연극, 예.
아, 예. 네. <laughs> 어, 연극, 연극. 네네. 네.
그래서 조금 외유를 한 게 아닐까 싶었는데 또 반응은 더 좋더라고요.
근데 반응은 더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음, 네.
<laughs> 여러분들 그게 더 좋으세요 혹시? <laughs>
<laughs> 좀 약간 당황스러웠어요. 늘 슬픈 예감은. <laughs> 네.
아니, 뭐 저희는 뭐 뭐라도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감동할 따름이죠.
네. 사실 노력에 근데 이제 <laughs> 정비례하진 않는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네. 그런 반면에 저희가 이 남한산성이라는 영화를 또 같이 보고 나서는 또 저희가 정말 전율했었잖아요.
저희는 매번 전율하죠.
<laughs> 이거, 이거 너무 우리 스타일 영화야.
아, 너무 우리 스타일이고 그래서 음, 좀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오늘 이제 녹음에 임하게 됐는데 원우 씨가 늘 해주시는 코, 코너죠.
음. 네. 음. 네. 음, 음.
남한산성이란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오늘 좀 간략하게 좀 해볼까요?
네. 아. 네, 아, 이 영화는 사실 아주 간단하게 요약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완전 만리장성 버전으로 진짜 주구장창 길게 얘기를 해드릴 수도 있어요. 이게 역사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조선 시작부터 얘기할 수도 있죠.
네. 근데 이제 뭐 일단 이 코너에서는 기본적인 골격만 말씀을 드리고 그런 뒤에 이 영화에 나오는 인물들을 중심으로 저희가 발굴을 할 거기 때문에 그때 아마 줄거리 얘기가 맞물려서 어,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흠.
일단 외부적인 얘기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이 영화 남한산성은 김훈 작가의 아, 이천칠 년 장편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고요. 정확히 십 년 뒤인 이천십칠 년에 황동혁 감독의 연출로 영화화가 됐습니다. 주연 배우로 이병헌, 김윤석 출연하고요. 그 다음에 그 밖에도 박해일, 고수, 박희순, 송영창, 조우진, 허성태 등등 조연들도 아주 탄탄하게, 어, 캐스팅된 웰메이드 영화고요.
이때만 해도 조우진 씨나 허성태 씨는 진짜 이름을 알리지 못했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조우진 씨가 이제 내부자들에서 어, 그, 요 자르고 요 자르고 그거를 한번 하시고 이제 정말 라이징 스타일 때 요, 요 영화에 조금 그래도, 예, 조금 그래도, 예.
그쵸, 네, 그쵸. 네. 아, 조우진 씨는 내부자들 다음이구나. 아, 허성태 씨는 그 다음에 마동석 아저씨 나오는 거.
그쵸. 그 범죄, 범죄도시.
범죄도시.
네.
거기에서 이제 빵 떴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뒤늦게 다시 이 영화를 보시면 와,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어?
그렇죠. 질비합니다.
라는 생각을 드실 수 있는 영화고, 어, 국내에서는 개봉 당시에 삼백팔십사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고요.
어, 많이 들이쳤구나.
어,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상 최악의 치욕스러운 역사죠. 정말 그 삼전도의 굴욕 이슈를 다루는 동시에 또 일종의 정치 리더십에 대한 영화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현실 정치권에서도 어, 이 영화를 가지고 이런저런 논쟁이 좀 있었을 정도로 나름대로 파급력이 꽤 컸던 그런 영화예요.
음. 그렇죠. 네.
영화의 배경은 천육백삼십육 년입니다. 아, 조선의 열여섯 번째 왕인 인조가 즉위한 지 십일 년이 된 상황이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조선 왕조는 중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중국 황제를, 에, 부모처럼 섬기는 그런 왕조였는데, 여기서 이제 근데 중국 왕, 황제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이제 중국 사람 하면 떠올리는 한족이란 말이에요. 근데 조선에서 인조가 왕으로 통치를 하던 이 무렵에 중국의 한족이 지배하던 명나라 왕조가 붕괴하고 새로운 민족, 그러니까 여진족이 지배하는 청왕조가 서, 새롭게 들어섭니다.
그래서 이제 명청 교체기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까지와는 전혀 뭐 사용하는 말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른 민족이 새로 들어서서 중국 황제가 된 거예요.
그렇죠.
칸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조선한테 이제 복종을 강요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조선은 딜레마에 빠지죠. 아니, 우리가 부모로서 인정하는 어? 형님은 니네가 아닌데? 우리가 지금 얘네한테 이렇게 주태 없이 청나라한테 굽혔다가 명나라 한족이 다시 부활하면 어떡해. 그것도 그렇고 사대부의 지조가 있지 세상에. 어?
그렇죠.
어떻게 여진, 여진족은 우리가 지금까지 오랑캐라고 봤던 인간들인데 어? 아무리 힘이 세졌다고 오랑캐를 우리가 섬길 수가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일단 있었고요.
그렇죠.
반대로 야, 지금 우리가 사적인 판단을 하는 게 아니잖아. 나라의 명운이 걸려있는데 자존심 같은 게 뭐가 중요하니? 명나라가 지금까지 최고였으면 뭐해? 지금은 여진족 세상인데 당연히 청나라한테 엎드려야지 라고 생각하는 현실주의적 사고방식이 돈, 동시에 존재했던 거죠. 그런 와중에 청나라 여진족은 가만히 있지 않고 천육백삼십육 년에 결국 조선을 침략합니다. 이게 바로 병자호란인데요. 이 영화 남한산성은 바로 이 병자호란 상황 속에서 조선의 왕 인조가 남한산성에 도망가 있는 상황에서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지를 조명합니다. 화친을 할 것인가, 저항할 것인가. 식량은 한 오십 일치 정도밖에 없어서 남한산성을 방비하는 군대 병사들은 물론 임금까지도 지금 입에서 김이 펄펄 나와요. 너무나 열악한 상황 속에서 조국의 명운을 둘러싼 운명을 가로짓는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엎드릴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지조를 지키고 맞서 싸워야 할 것인가. 영화 남한산성은 관객들로 하여금 바로 이 선택을 스스로 한번 내려보게 만드는, 우리가 역사의 결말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어려운 고민에 빠뜨리게 만드는 웰메이드 사극이라고 요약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저 이 영화 지금 몇 번 봤고 책까지 다 봤는데도 다시 고민하게 돼요.
네. 네.
아, 너무 좋은 아주 요약 잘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방송 한번 또 녹음을 진행해 보면서 계속 그 고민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의.
호우시절.